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쏘 시스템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실리콘 스튜디오 코리아입니다. 저희는 이번 전시회에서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그런 시연을 하고 있는데요. 3D CAD 데이터나 카티아 데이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어떠한 변환 없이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가시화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에 cutting plane이라고 해서 안에 단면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 가셔서 이렇게 기능을 통해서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고 그 부분 문제가 있는 부분에 이제 코멘트를 달아서 다른 설계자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셈블리 할 수 있는 옵션인데요. 이 기능을 통해서 이제 부품을 나눠보고 그 안을 더 자세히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투명도를 다르게 해서 그 안에 좀 더 확인을 가능하실 수 있도록 이제 되는 옵션입니다.